씨 모셔서 여러분들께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는 안 하셔도 돼요. 피켓을 흔들어 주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네 번째 이 자리에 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왜 한동훈을 즉각 퇴진하라, 사퇴하라 외치냐면 제가 어젯밤 페이스북에 그렇게 올렸습니다. 한동훈은 가화만사성을 외면했다. 지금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가족의 명이 약 한 여덟 명 정도 또 팔 한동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진실인지 가짜인지 여부는 본인이 직접 몇 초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자기 가족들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동훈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오 년 동안 길거리에 나섰겠습니까? 저희 가족들이 다치기 때문에 제가 목숨 바쳐 투쟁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못 지키는 가장이 어떻게 당을 대표하고 국가를 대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한동훈은 지금 당장 사퇴하고 가족의 품으로 또 가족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을 보호하고 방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는 왜 한동훈이 가장 나쁘고 추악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냐면 제가 지난 문재인 민주당 정권 때도 장관 면담에서 단 한 번도 외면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여덟 번을 면담 거부를 했습니다. 이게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현 정부에서 가장 민주당을 박살내고 문재인 구속을 위해서 힘쓰고 그래야 될 사람이 바로 한동훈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입니다. 근데 한동훈이 민주당을 공격합니까?
안 해요.
문재인 구속을 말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동훈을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한동훈은 사퇴하고 당장 물러나야 합니다. 저희들이 왜 길거리에서 이렇게 시간을 우리가 할애해가지고 한동훈 퇴진과 한동훈을 물러나라고 하겠습니까? 한동훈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기 가족도 외면하고 본인 스스로도 그게 진실이, 진실인지 아닌지 밝혀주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무부 장관을 지냈고 또 검사 생활을 이십 년간 하는 그 법 전문가입니다. 법 전문가가 감히 당원 게시판을 조작을 하고 당원 게시판을 그런 식으로 만들었다면 이것은 가장 추악한 범죄입니다. 그리고 어제 정부 고위 관리자에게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세상에 대통령을 살해 협박하는데 당신들 뭐하냐? 이것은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국가안보실, 국정원, 검찰이 합동수사단을 만들어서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